Happy New Year! 샬롬 정혜인 간사입니다. 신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밖에 나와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여기가 어디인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올해도 씨편 삼 편과 함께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Go go! 띵동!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영상편지가 도착했대요. 과연 누구일까요? 같이 확인해볼까요?
샬롬, 우리 씨씨 형제자매 여러분들, 이 새해를 축복하고 또 기대합니다. 이천이십 년이라고 하는 이공이공이라고 하는 말은 미국에서 비전의 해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이공이공이라는 게 마치 우리 눈이 완벽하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공이공은 비전의 해라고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주님의 비전을 갖고 있는 분들은 또 완성해가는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되길 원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아직 모르는 분들한테는 그 비전을 받는 또 잡는 그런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여름 수련회가 통일 선교대회라는 것으로 열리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공이공 해를 맞으면서 새로운 꿈을 꾸고 또 그 안에서 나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또 계획하는 그런 특별하고 아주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새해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어디일까요? 바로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인데요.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실게요. 이제 육 개월 뒤면 여기에서 바로 엑스플로 이공이공 통일선교대회가 열릴 텐데요. 수만 명의 시민들과 또 통일선교를 염원하는 교회 성도분들이 함께 모이게 될 텐데요. 이민족의 통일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여기는 바로 평화누리공원의 포토스팟으로 유명한 바람개비 언덕인데요. 제가 씨씨씨의 한 인싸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한번 셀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아, 진짜 너무 좋다. 어, 올해 통일 선교대회가 열리는 평화누리공원에서 아까 둘러봤던 곳 말고도 사실 통일을 생각해볼 만한 곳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임진각, 저희는 북한과 엄청 가까운 거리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올해 경험하실 수 있으세요? 경단역 증기기관차가 있습니다. 가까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때 당시의 흔적들을 조금은 좀 느끼실 수, 통일이 하루빨리 다가왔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저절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증기기관차도 보고 임진각 이정표도 보고 통일선교대 엄청 기대되시지 않으신가요?
인데요. 자, 여기 안내문을 이렇게 한번, 저는 안내문을 살펴보는데 여기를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널 수 없죠? 네.
지금 하는 거예요?
아. 많은 분들이 여기에 찾아오시면서 이렇게 통일을 염원하는 많은 글들을 이렇게 남기고 가셨어요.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 리본에다가 이 글을 남겨두기도 했죠. 이 잉어도 뭐예요? 진짜 얼어 죽은 줄. 헐! 진짜 누웠네? 저 죽은 거 아니에요? 한번 누가 돌을 던져서. 저기 다리 십 분이면 금방 갈 것 같은데 칠십 년째 가지 못하고 있다는 게. 짧게나마 올해 통일선교대회가 열리는 평화누리공원 일대를 주변에 이렇게 둘러보았는데요. 어떠세요? 통일을 생각하니 벌써 가슴 설레지 않으세요? 이제 곧 들어올 신입생 이공학번 귀요미들과 함께 통일소망을 외쳐보자고요. 화이팅! 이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는 씨맨들의 이야기 궁금하지 않으세요?
띠, 띠, 띠. 자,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공이공에는 하나님 더 사랑하고
함께 걷는 한 해 되기를 축복해요.
신나는 이공이공 새해가 밝았습니다. 연말에 세웠던 모든 계획들과 다짐들 올 한 해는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맙시다. 사랑해요.
예. 삼월에 나야 안녕. 그때쯤에 합격하고 이제 신나 있을 텐데 최선을 다했잖아. 수고했어.
백석문화대 안녕. 우리 올해도 더 화이팅하고 힘내자. 사랑해.
나도 사랑해요. 우리 이월에 결혼해요.
저의 신년 소망은 저희 가정에 아이가 태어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선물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백석대 지체들, 이천이십 년에 이제 신입생 사역을 함께 준비하고 있는데 백석대 정신 차리자. 열심히 하자. <laughs>
첫 번째, 이공학번들의 많은 순환을 만나는 것. 두 번째, 저희 캠퍼스 안에 많은 부흥이 일어나는 것. 세 번째, 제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자, 설비상기 이천이십 년 화이팅 합시다.
동기들아 사랑한다. 올해도 힘내자.
새해 소망은 진흥간사가 결혼하는 겁니다. 진흥간사 화이팅!
이제 기사 자격증을 따야 돼서 고민이 좀 있거든요. 필리핀 단기 선교도 준비하고 있고 엔엘티씨 교육순장도 준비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화이팅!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면서 관계 속에서 한 번 더 사랑하고 한 번 더 이해하고 한 번 더 용서하고 한 번 더 좀 참아보는 그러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돌아오는 신입생 사역을 열심히 해서 세 명의 순원을 꼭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은빈아, 보아야, 성은아, 우리 다음 학기에 순장으로 가자!
<laughs> 네, 제 미래의 순원님, 아, 누가 오실지 모르겠지만 잘할 수 있으니 저에게 와주세요. I love you.
어? 온다! 이천이십 년이!
이제 사십 기 훈련을 받는데 그 훈련 기간 동안 바로 훈련 받아서 하나님 앞에 더 유용하게 잘 쓰일 수 있는 간사가 되는 것이 소망입니다.
활동간사로의 삶을 시작하는데 걱정되는 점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한 해가 됐으면.
자격증 준비도 잘하고 수월하게 결과도 잘 뽑아낼 수 있는 게 소망입니다.
운동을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이제 상체를 더 키워서 내년 겨울에는 옆구리 안 시리게끔 열심히 광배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는 좋은 형제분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주세요. <laughs> 공일구 입니다.
삼 년 동안 씨씨씨 하면서 순장도 하고 산하 순장도 하고 열심히 섬겼는데 이제 내년에 공익 갑니다. 내년에는 꼭 뿔 빨게 해주세요.
군대 무사히 잘 마치고 오는 게 제 새해 소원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주세요.
올해 팔월에 전역을 하게 되는데 무사히 전역하는 게 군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인 것 같습니다.
그만 보건대 이천이십 년에도 하나님과 함께하자. 영원히 영원히.
이천이십 년에는 역시 살을 빼는 거죠. 아, 빼도 빼도 안 빠지네요.
주님께로 돌아가자. 이공이공 화이팅!
이천이십 년은 육이오 전쟁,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찾고 그 표대를 향해 달려나가는 이천이십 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천이십 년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천이십 년 어떤 해가 되길 바라세요? 조금은 더 건강하게, 조금은 더 행복하게, 조금은 더 예수님과 친밀해지는 이천이십 년 되길 바랄게요. 씨편 삼 편도 올해는 여러분들과 더 친해지길 바래. 다음 주에도 만날게요. 그때까지 샬롬!